외상성 녹내장으로 외상타박, 추락, 교통사고, 뭐 찔리거나 다치거나 부딪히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백내장이 올 수 있고 녹내장이 올 수 있고 황반변성이 올 수가 있고 또 시신경 손상이 올 수가 있고 망막 박리나 열공, 천공이 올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담배와 함께 술, 술은 신경의 손상을 잘 유발을 더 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어디 염증이 생겼는데 막 술을, 어, 염증 생겼는데 막 술 먹어도 되냐? 당연히 안 됩니다. 술이라는 것은 간에서 내가 술을 먹습니다. 간에서 해독합니다. 해독이 된 상태에서 피가 심장으로 가서 심장에서 전신으로 퍼집니다. 그런데 어, 술 자체는 어, 담배나, 담배의 성질이 조열, 건조하면서 열이 난다면 술도 먹으면 열이 나게 됩니다. 열이 나고 이 시신경 손상에 장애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더 시신경 손상을 더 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흡연과 음, 과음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어서.